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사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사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재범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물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괴로운 시절 지나가고 땅 위에 영화세할 때 주 믿지 않던 영혼들은 큰 소리 외쳐 울어도 주 믿는 성도들에게 큰 사랑 베푸사 우리의 죄 사했으니 그 은혜 잊을까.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 어찌 다 쓸까. 저 하늘 높이 쌓아도 채우지 못하리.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아멘. 하나님 말씀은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삼백십 쪽에 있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함께 읽겠습니다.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아멘. 할렐루야. 예, 좋은 아침입니다. 잘 오셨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진노의 자녀라는 제목인데, 어, 앞부분에서는 성령에 의해서 에베소 교인들의 마음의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의 부르심의 소망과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지극히 크신 능력을 알게 해달라고 기도했는데, 오늘 본문에 허물과 죄로 죽은 인간을 하나님께서 크신 은혜와 자비로 구원하시고 영광스러운 존재로 만드셨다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여러분, 에베소서는 기독교 교육의 교과서다 이렇게 별명이 붙었어요. 기독교 교육. 그래서 우리가 구원받기 이전과 구원받은 이후의 삶을 명확하게 대조하고 있는데, 에, 인간의 상태가 일 절에서 삼 절까지, 자, 구원받기 이전에 인간이 처해 있는 비참한 상태를 말하고 있는데 일 절 이 절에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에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그래서 어, 여기서 영이라는 말은 이제 악한 영, 마귀, 뭐 사탄 이렇게 우리가 해석하고 있는데, 우리가 그리스도 밖에 있을 때는 영적으로 죽어 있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죽음은 허물과 죄에서 시작된 것이다. 허물로 번역된 헬라어 파랍토마는 정해진 경계선을 넘거나 바른 길에서 벗어나는 것인데, 이것을 뭐라 그러면 탈선이라고 그래요. 탈선. 그러니까 우리가 탈선 현장, 주일날 우리가 저기 예배 드리러 올 때에 그 북한산이 우리나라에서 제일 많이 사람들이 올라가는 산이래요. 사고도 제일 많이 많고. 근데 거기서 올라갈 때는 혼자 올라가고 내려갈 때는 둘이 내려온 사람들이 있잖아요. 탈선의 현장. 우리가 죄와 허물이라고 하는 말이 그 탈선을 의미하는 것인데, 영적으로 죽어 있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죄로 번역된 것은 하말티아라고 그랬는데 어원적으로는 표적을 빗나가다. 화살을 쐈을 때에 정확하게 맞추면 금메달, 이거는 평생 이제 연금이 나오죠. 그런데 그 화살이 빗나가면 이제 사람을 다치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군대에서요, 제일 군기가 센 데가 사격장입니다. 사격장이 왜 군기가 세냐면 이게 이제 훈련병들이 잘 모르니까 총알이 잘 안 나가잖아요. 그러면 이 총을 들고 안 나가는데요, <clears throat> 안 나가는데요 하고 총구를 돌리면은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그러면 그 겁나게 맞죠. <laughs> 총구 돌려주면 겁나게 맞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어떻게 해요? 일부러 돌려서 쏘는 사람도 있거든. 그러니까는 나중에는 그 총을 아예 그 쇠로 이렇게 쇠사슬로 묶어놔. 돌리지 못하게. 예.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 말이라는 말이요, 화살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라틴어에. 화살이라는 말이 말, 바른 말을 하지 않고 이간질시키는 말하고 남을 미워하는 말하고 이러면요, 그게 사람을 상처를 주고 사람을 죽일 수도 있어요. 말로 사람을 죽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이제 댓글 같은 거, 악성 댓글에 어떻게 해요? 억울하니까 사람이 억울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는 자살하는 거예요. 근데 그 성경에서는 그 악한 말을 하는 것들에 대해서 심판이 있다고 그랬죠. 그래서 우리가 영적으로 죽은 사람들이 허물과 죄라고 하는 것이 하나는 탈선이고 하나는 과녁을 벗어났다 이런 뜻인데, 그들이 공중의 권세 잡은 자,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 이 마귀, 하나님을 대적하는데, 여러분, 마귀가 하는 일이요 뭐예요? 마귀가 하는 일은 첫째는 하나님의 형상을 파괴하는 거예요. 선악과를 먹으면서 불순종하면서 반드시 죽으리라고 했는데 하나님과 같이 된다고 하는 거짓말을 한 거죠. 근데 선악과 먹고 안 죽었어요. 마귀의 말이 맞는 것 같은데 마귀가 말한 것은 육신적으로 안 죽는다는 것이고 영적으로 죽는다는 것을 몰랐던 거죠. 영적으로 죽는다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 단절이에요. 하나님과의 그 우리가 기도했을 때 응답이 없는 것은 죄의 담이 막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관계 단절. 우리가 같이 살아도 뭐 쇼윈도 부부라는 말 쓰잖아요. 남들 앞에서는 인고 부부처럼 연기를 하는데 에, 이 벌써부터 관계가 끊어져서 나중에 이제 갑자기 이혼하면 사람들이 놀래잖아요. 그렇죠? 그게 관계 단절이 영적인 죽음입니다. 그래서 전에는 삼 절에 전에는 우리도, 예수 믿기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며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다. 그래서 육체의 욕심이라는 것은 자기 중심적인 열망과 충동을 뜻한다. 그래서 자기 중심. 가장 무서운 우상이 뭐예요?
나라고 하는 우상, 자기 중심, 내 마음대로, 예? 신앙생활도 내 마음대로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그것이 우상이라는 걸 잘 모르는데, 여러분 그 대학생 씨씨씨에서 전도하는 책자 사영리에 보면 맨 마지막에 그림이 있잖아요. 여기 원이 있어요. 거기에 의자가 있어요. 거기에 십자가가 있고 나가 있는데, 그 의자에 내가 앉아 있으면 우리가 예수 믿고 뭐 신앙생활 하지만은 그 의자의 주인이 내가 되는 게 그게 우상이에요. 예수님이 십자가는 그 의자 밑에 있어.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에 내 마음에 의자에 내가 앉아 있으면 그게 우상이고, 십자가가 위에 있으면 예수님이 주인이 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그림이, 의자의 그림이 가장 잘 설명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전에는 우리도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죠. 자기중심, 내 마음대로, 신앙생활도 내 마음대로 하는 사람이 있고, 자기 하고 싶은 말 다 하는 사람이 있고, 예, 그런데 예, 그게 예, 착각하고 있는 거죠. 본질상이라는 휘시스라는 말은 어떤 조건이나 상황을 의미하는데, 아담의 자녀, 아담의 후손, 아담의 유전자, 아담의 디엔에이는 뭐예요? 불순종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열한 시 예배 때도 제가 그랬죠. 사울처럼 신앙생활하는 사람, 다윗처럼 신앙생활하는 사람, 모델이 딱 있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사울은 불순종했죠. 하나님 말씀을 버리고 하나님이 버리셨고 성령이 떠나가고 악한 영이 역사했는데, 신앙생활을 그렇게 불순종, 아담의 디엔에이로 말씀에 불순종하면서 신앙생활하는 사람이 있어요. 남을 미워하고 남을 죽이려고 하고 그러면서 신앙생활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그 본질상 휘시스라는 말은 아담의 유전자를 말하는 거예요. 태어나면서부터 아담으로 인해 진노를 받게 된 그 아담의 유전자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똑같이 예수를 믿는데도 아담의 유전자를 가지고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은 저주 가운데 살아가는 거예요.
근데 저와 여러분은 예수 믿기 이전은 아담의 유전자로 살았지만 예수 믿은 다음에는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하신 일 사 절 구 절에서 그 비참한 실존에 대해서 죄로 죽은 인간을 살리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에 대해서 말하는데 사 절 육 절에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그 큰 사랑이 뭐예요? 십자가의 사랑. 할렐루야. 십자가의 사랑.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그러면서 함께 일으키사 부활을 말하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예수님 보좌 우편에 앉히시니, 뭐 그런 표현을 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헬라어 사 절에 그러나 하나님이 이 말이 생략되고 있어요. 이게 사실 굉장히 중요한 말이에요. 예수 믿기 이전에 비참한 상태, 저주 아래 아담의 유전자로 살던 그 자기중심의 그 우상에서 이제는 어떻게 해요? 그러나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그 비참한 상태 저주에서 우리를 살리셨는데 그 살리신 것이 바로 하나님의 그 큰 사랑, 십자가의 사랑이다. 그래서 우리가 어, 축도할 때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와, 그 은혜라는 것은 거저 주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과 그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주신 사랑과 성령의 감화 감동, 이 축도의 그 어, 바울이 쓴 서신서에 다 축도가 나오죠, 그렇죠? 그래서 그러나 하나님이 그것이 우리는 구원받은 사람의 모습으로 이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매일 저와 여러분은 항상 매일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성령의 감동으로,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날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를 부인하는 게 자기라고 하는 우상을 죽이는 거예요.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자기 십자가가 있습니다, 여러분.
기도 제목이 있어요. 날마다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근데 기도를 쉬는 죄를 범하면 안 되고 전도를 쉬는 죄를 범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날마다 어떻게 해요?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일으키셨고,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앉히셨고, 이 세 가지 단어가 부활, 승천, 자리에 앉는 것을 착석을 말하는데, 우리가 신앙 고백할 때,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할 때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으시며, 그 신앙 고백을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요, 구원받기 이전의 모습과 구원받은 이후의 모습은 분명하다는 거예요. 아담의 유전자로 사울처럼 신앙생활하는 사람이 있고, 남을 괴롭히고 남을 죽이고 상처 주고, 사울의 그 사십 년 동안 통치 왕노릇할 때 한 번도 감사한 적이 없어요. 한 번도 회개 기도한 적이 없습니다. 근데 다윗은 밤마다 밤마다 그가 회개의 눈물을 흘렸다는 거예요. 사울은 한 번도 하나님 말씀을 찾은 적이 없어요. 성전을 생각한 적도 없어요. 근데 다윗은 어떻게 해요? 아침 저녁으로 하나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왕의 모델이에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의 팔 절 구 절의 결론이 뭐냐면, 너희는 그 은혜로 인하여, 십자가의 은혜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그래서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말이 은혜라는 말과 같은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셨는데 십 절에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자, 우리를 구원하신 이유가 뭐예요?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 선한 일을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셨다. 할렐루야. 선한 일을 위해서 우리를 만드셨다는 것은 포이에바라고 그랬는데 작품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하나님의 걸작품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 어느 의사 부부예요. 의대에서 캠퍼스 커플 씨씨인데 의사 부부인데 그들이 부부 선교사가 돼서 오지로 간 거예요. 여러분, 의사, 요새 와서 제가 이제, 야, 의대가 대단하구나. 아, 육수를 해서 의대를 갔다고 그래서 나 깜짝 놀랐어요. 거의 뭐 국영수는 백 점이야. 거의 백 점이에요. 예? 저는, 저도 이제 잘 몰랐는데 우리 둘째 때문에 좀 들은 얘기가 뭐냐면, 서울대보다 지방에 있는 의대가 점수가 더 높대요. 의대가 그런 데예요. 근데 의사 부부가 잘 나가는 병원을 내려놓고 부부 선교사로 갔다는 거예요. 이게 작품이라는 거예요. 이야, 예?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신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의 작품, 걸작품, 선한 일을 위해서. 예. 그래서 우리나라의 이제 의대 증원 때문에 뭐 난리가 났는데, 매일 나오는 그 광고가 뭐가 있어요? 국경 없는 의사회. 야, 국경 없는 의사의 병원 없는 곳에 가서 병원, 천막 병원을 세워놓고 천 원만 있으면 살릴 수 있는 아이들이 있는데 여러분의 후원으로 인해서 이 아이를 살릴 수가 있습니다. 의사는 있는데, 국경 없는 의사들이 있는데 그 천 원이 없어가지고 살리지 못합니다. 그게 제일 안타깝습니다. 광고 나오죠. 그렇죠? 한쪽은 국경 없는 의사에, 한쪽은 의대 증원 가지고 싸우고. 의사의 그 목적이 뭐냐? 사람을 살리는 게 의사의 목적이죠. 목사도 마찬가지고, 목사의 목적이 뭐야? 영혼을 살리는 게 목적이죠. 영혼이 서울에만 있나? 여러분, 분명한 거예요, 이건. 예수 믿기 전의 모습과 예수 믿은 다음의 모습은 걸작품으로 멋있잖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걸작품으로 선한 일을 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전에는, 예수 믿기 전에는 본질상 진노의 자녀로 살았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구원받은 이후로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우리는 하나님의 걸작품으로 선한 일을 위해서 우리가 지음을 받았사오니 오늘 하루도 구원받은 자의 삶, 하나님의 걸작품으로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고 전도하는 하나님의 걸작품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